와, 단풍 너무 이쁘게 들었다, 진짜. 단풍 구경을 깨밭에서 했네. <laughs>
깻잎은요, 단풍이 참 이쁘게 들었는데 설악산에는 잘 이쁘게 들리는지 모르겠어요.
들깨가 제 임자인 가을을 만날 때면 그 잎도 함께 익어갑니다.
단풍 깻잎. 말 그대로 가을 되니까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잖아요.
많이들 찾으시고 단풍 보러 오시죠.
가 뭐 도와줄 거
구멍 숭숭 뚫린 자연 그대로의 들깻잎.
노란 게 참 잘 익었네.
들깨가 먼저였기에 벌레가 먹어도 저리 두었다죠.
아주 예쁘게 키워갖고 이 깨를 농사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못 따신 거지.
그렇게 늦가을의 깻잎은 물이 들어갔죠.
여름에 그 마트에서 드시는 깻잎은 쌈용 전용 연한 깻잎이고, 이거는 기름을 내기 위한 기름 종자의 깨 다유 깨거든요. 기름 전용 깨인데 이 녀석들 깻잎을 버리기에는 너무 아깝고,
네, 요즘은 깻잎 전용 잎들깨를 따로 재배하는데요. 그래서 1년 내내 초록빛 깻잎이 끊이질 않는 거랍니다.
내년 여름에 계곡에 가서 혹시 고기 싸드셔. 잔여물들, 이물질들.
하지만 이 본연의 옛날 깻잎 맛을 잊지 못하고 찾는 사람들이 아직 있다는군요.
옛날에는 엄마가 또 노랗게 노랗게 물들었네, 빨갛게 빨갛게 물들었네. 깻잎이 이쁘게 물들면 인제 산하도 가을 단풍이 이쁘게 이쁘게 물든답니다.
이쁘게 들어요.
네, 울긋불긋 단풍 든 깻잎만 봐도 올해 가을 단풍을 미리 내다볼 수 있다는군요.
<laughs> 단풍 깻잎 따러 다니면 엄마가 그 자리에서 이렇게 따서 엄마를 드리면 바로 그냥 큰 바늘로다가 이렇게 잎을 꿰매는 바늘로다가 꾹 해서 기다맣게 하셔서 목걸이를 만들어 주셨어요.
<laughs> 장난감이 귀하던 시절 어머니들은 딸에게 들깻잎 목걸이를 걸어줬다죠.
이제 푹 소금물에 깻잎 김치가 잠길 수 있도록.
밭일을 거들어야 했던 어린 딸에게 어머님은 늘 그렇게 동심을 새겨주셨습니다.
가을 깻잎은 질감이 질기고 쓴맛이 있기 때문에 한 열흘 정도는 쓴맛을 우려내기 위해서 푹 삭혀야 해요. 얘가 그리고 쑥 잡아 빼면 좋아서.
이렇게 억센 기운을 잠재워주는데요. 다 삭혀지면 이젠 둘도 없는 밥도둑으로 변신할 차례랍니다.
자, 이제 팔팔.
그때는 이렇게 주로 반찬이 없으니까 그래도 깻잎을 해놓으면은 항상 집에서 밑반찬이 돼 있잖아요.
온 집안에 이 깻잎 향 그윽하게 퍼질 때면 상이 차려지기도 전에 침이 고이곤 했다지요. 저도 지금 그렇습니다.
파란 깻잎 같은 경우는 김치를 담는다 하면 잎이 너무 연하다 보니까 삶지 못하고 생으로다가 담지 않는 이상은 1년 정도 보관하기에는 저장성이 좀 떨어진다고 보시면은.
양념 깻잎 한 장 올리면 언제 밥맛을 잃었던가 싶어진다지요. <laughs> 네. 깻잎 김치와 함께 단풍 깻잎으로 꼭 만들어 뒀던 게 바로 이 장아찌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맛을 보면 향이 있으니까 질리지가 않는 것 같아요. 다른 음식하고도 궁합이 또 잘 맞고, 장아찌 같은 경우.
<laughs> 식구들끼리 한 장 한 장 떼어주느라 젓가락도 자주 부딪혔다지요. <laughs>
산맥이 매운탕 끓여 먹자. 여기 있습니다.
와, 완전 대박.
아유, 많이 잡으셨네.
오, 웬일이야. 청정 1급수에서만 사는 산맥이에요.
가을에 깻잎 단풍 들을 적에가 제일 맛있어요.
야.
이게 이제 조금 있으면 월동 들어가기 때문에 월동철에 맛있죠.
산맥이 들어갑니다. 그렇죠.
산메기는 지역에 따라 깔딱메기, 눈메기 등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던 토종 물고기.
고운 거? 가져와? 고운 걸 조금 넣어야 돼.
산메기가 제 아무리 실하다고 한들 들깻잎이 없으면 다 허사.
매운탕에는 손맛이 최고지요.
맛있어요. 깻잎이 들어가야 돼요.
향기가 벌써 살아나는구나. 강원도 하면은 감자지. 역시.
매운탕의 깻잎은 실과 바늘이지만 수제비 대신 감자 옹심이를 즐기는 것은 이곳만의 풍경인데요.
저기만.
깻잎이 비린 맛을 향긋하게 잡아주었으니 이제 맛있게 먹는 일만 남았습니다.
수제. 와, 오라버니 최고. 와우.
<laughs> 매운탕이며 추어탕, 감자탕까지 그 모든 음식에 무엇이 깻잎 몇 장을 대신할 수 있을까요?
호호. 오, 어때요? 맛이 괜찮요? 우선은 향기인 것 같아. 가을에 만나니까 더 좋은 것 같아.
단지 들깨 농사의 부산물이라기엔 너무 소중한 우리의 들깻잎입니다. 국에도 들어가지만 깻잎은 튀김으로도 인기가 좋습니다. 산메기를 깻잎에 곱게 싸서 바삭바삭 소리가 날 때까지 기다립니다.
깻잎 향기와 고기의 향이, 이 느낌, 오, 너무 좋아요.
향기 엄청 좋네.
약초로 말한다면은 단풍 깻잎이 가을에 먹는 거다 보니까 약방의 감초?
누구와 친구가 돼도 두려움이 없는 음식이군요.
비, 바람 다 맞으면서 이렇게 키우면서 느꼈던 그 보람이, 네, 들깨밭에 이렇게 서면 그 향기, 그리고 풍요로운 그 색감, 이런 것들이 나름 행복을 주는 것 같아요.
여름내 먹고 싶어도 참았던 단풍 깻잎, 기다린 만큼 더 풍성했습니다.